예. 자, 가운데부터 봐주시고 오른쪽도 이제 한번 봐주시고 살짝 틀어서 그렇죠. 예. 아, 좋습니다. 자, 그래요. 우리 제작진들에게 발리로 간다고 했다가 이렇게 입대를 했을 때 어떤 분부터 먼저?
저희 프로그램에서 앞부분의 어떤 구성이 깜짝 카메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배우분들한테는 발리 포상 휴가를 저희가 포상을 보내드리는 걸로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입소를 이제 하는 컨셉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캠프로 입소를 했을 때 가장 견딜 수 있는 어떤 시간, 그런 것들이 딱 4박 5일 정도가 적당하지 않았나. 그다음에 4박 5일이라는 시간을 같이 합숙을 하고 입소부터 퇴소까지 그 시간의 흐름을 함께 따라가야지 이 컨텐츠의 의미가 제대로 전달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4박 5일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입소를 하고 결국 퇴소라는 어떤, 혹은 그 제대라는 군대 전역이라는 어떤 그 목표점을 향해 달려가는 어떤 그 마인드, 그다음에 그 감정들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그 마지막에 친구들이 뭔가 스스로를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지점이 있어서 4박 5일이라는 시간을 갖게 됐고, 또 밀리터리 컨텐츠는 사실은 어떤 매니아틱한 어떤 속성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또 반대로 얘기하면 굉장히 충성도가 높은 컨텐츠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드라마 신병이라는 그 드라마에서 파생된 스핀오프 예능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대중들의 어떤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다음에 제가 2012년도에 푸른거탑을 만들었고 또 10년이 지나서 드라마 신병을 만들었는데 재밌게도 그 10년의 세월 동안 푸른거탑의 팬분들도 연세를 이제 드시고 나이를 또 드셨고, 그다음에 또 그때 당시에 초등학생이었던 친구들이 이제 군대 갈 나이가 되고, 그래서 남자들 특히나 어떤 세대를 이렇게 관통하는 이야기가 군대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드라마 신병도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푸른거탑 할 때 가장 아쉬웠던 점이 뭐였냐면 그때는 동시대에 진짜 사나이라는 리얼 버라이어티가 있었죠. 그래서 사실은 푸른거탑 배우분들을 데리고 뭐 이런 컨셉의 어떤 예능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었으나 그때는 진짜 사나이가 있어가지고 사실 못 만들었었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ENA에서 좋은 어떤 기회를 또 주셔가지고 오히려 지금 이 시대에 그 제대로 된 어떤 군대 리얼 버라이어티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어떤 속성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우리 배우들과 함께 가장 진정성 있는 군대 예능 프로그램을 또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의 어떤 구성에서도 있지만 정말 아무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이 친구들을 훈련소라는 공간에 맞닥뜨렸을 때 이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감정들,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일반 우리 국민들이 군대 훈련소 갔을 때 감정이랑 일맥상통하다고 저는 판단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그런 구성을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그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4박 5일이 끝나고 났을 때 이 친구들이 다 느끼는 어떤 감정들이 아, 정말 훈련소를 퇴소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잊고 있었던 군대 시절의 어떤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이런 말씀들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원래도 군대를 너무 사랑하고 예, 좋아하고 백골부대 출신입니다. 예. 백골부대라서 추위도 안 타고 예. 그래서 너무 이제 좋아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여기 계시는 우리 PD님들도 저랑 또 개인적인 친분이 또 있고 그래서 제가 군대를 너무 좋아하는 거를 알고 계셔서 이렇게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고 제의를 하셨을 때 진짜 두 번도 생각 안 하고 바로 흔쾌히 그냥 너무 좋다. 예, 더군다나 거기에 중대장 역할이라고 해서 예, 아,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승낙을 했고요. 훈련을 하면서 촬영을 하면서 야, 이 친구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네 라고 생각을 한 친구는 다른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지만 드라마도 제가 너무나도 팬이어서 예, 다 봤는데 우리 현규가 예, 본인 스스로도 얘기하더라고요. 저 실제 군대에서는 에이스였어요 라고 예, 라고 얘기를 스스로도 했는데 실제로도 이 친구 좀 다른데? 캐릭터 이거 버렸는데? 라고 해서 좀 아쉬웠습니다. 예, 연장선으로 좀 더 <laughs> 나갔으면은 예능적으로 어떻을까 했는데 너무 잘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능에서 재입대를 하면 어떤 훈련을 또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이렇게 섭외를 요청하셨을 때 당연히 내가 해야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었고, 참여 드라마나 이 예능에 참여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난이도를 어느 수준으로 해야 되나 사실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배우들이다 보니까 그래도 얼마만큼 따라와 줄 수 있을까, 그리고 진심으로 할까 고민이 됐었는데 뭐 그런 우려를 씻을 만큼 정말 열심히 해줬고 드라마와는 완전 다른 모습으로 해줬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뭔가 훈련 교관으로서 이렇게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많이 저도 받으면서 충분히 제가 군대 있을 때 했던 그런 능력들도 발휘할 수 있는 재밌는 예능이 된 것 같고, 촬영하면서 드라마와는 정말 다르다 이렇게 느꼈던 배우는 옆에 있는 이 차영남 배우가 신병에서는 뭐 깔깔이 입고 누워만 있는 말년병장으로 나왔었는데, 신병 캠프에서는 여러분들 보시면 깜짝 놀라실 만큼 정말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발리로 포상휴가를 보내준다고 하셨을 때 우리를? 이라는 반응이 첫 번째였고요. <laughs> 예, 발리까지 너무 과한데 뭔가, 예, 이런 뭔가 너무 좋은 대접을 해주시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을 했었다가, 그러다가 이제 발리를 가는데 대신 이제 고생을 할 수도 있다. 뭐 그냥 발리로 포상휴가만 보내주는 건 아니고 뭐 가서 좀 고생도 하고 좀 뭘 찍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 그렇다면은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저희 배우들끼리 따로 이제 막 식사를 하면서 온갖 상상을 다 했어요. 뭐 우리 발리로 간다고 해놓고 발리의 오지 같은 데 가서 캠핑을 하면서 막 고생을 하는 건 아닌지, 아니면은 뭐 이 상상도 했어요. 뭐 진짜 다른 국내에 있는 어느 부대에 입소를 해서 이제 캠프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상상까지 했는데, 그게 아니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끝까지 발리에 간다고 상상을 하면서 갔는데 이제 결국엔 철원에 도착을 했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감당하자라고 생각하고 이제 열심히 임하게 됐었고요.
아,
아무래도 실제 군 생활이랑 비교하기에는 기간도 그렇고 실제 군 생활이 확실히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원래 군복무할 때 본인은 어떤 좀 기간병이었습니까?
저는 이제 에이스는 아니었고요. <laughs> 네, 여기까지만.
예. 아, 예. 아, 네.
네.
<laughs> 발리가 드라마 또 신병에 이어서 스핀오프 예능까지 함께하게 됐습니다. 이제 좀 자연스러운 포즈로 함께 가보도록. 그렇죠. 하트 좋습니다. 얼굴 가리지 않게. 네.